영원할 줄 알았던 사랑도
아, 영원히 오를 것만 같았는데 이제는 거래량마저 떠나가네요. 하늘 높은 줄 모르고 치솟던 세종시의 집값이 지난 칠월 이후부터 하락세가 지속되고 있다는 소식인데요. 어떤 이유에서 하락세가 지속되고 투자자분들 투심이 뚝뚝 끊기는 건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좋아요, 댓글, 구독, 알림 설정 부탁할게요. 최근 세종시의 집값이 큰 폭으로 하락한다는 소식인데요. 신규 입주 물량들이 증가하고 매물들이 쌓이고 쌓이는 적체 현상으로 하락폭이 커지면서 무려 칠 년 사 개월 만에 최대 하락폭을 기록했습니다. 아휴, 사실 그동안 많이 오르긴 했었죠. 작년엔 사십삼 퍼센트나 올랐다고 하더라고요. 한국부동산원의 십이월 첫째 주 주간 아파트 가격 동향 발표에 따르면 이번 주 세종의 아파트 매매 가격은 전주에 비해 하락폭이 영 점 영칠 퍼센트포인트나 커진 영 점 삼삼 퍼센트나 떨어져 가장 큰 폭으로 떨어졌다고 합니다. 아유, 게다가 전셋값도 전주에 비해 하락폭이 영 점 일일 퍼센트포인트 커진 영 점 이구 퍼센트 하락하면서 삼 주 연속 하락세가 이어졌다고 합니다. 이러한 연속적인 하락세를 보이는 이유는 바로 정부의 대출 규제와 세제 강화 등의 영향인데요. 매수 심리가 위축되면서 현재는 전국적으로 집값 상승폭이 둔화됐고 하락 중인 지역들은 낙폭이 더 커졌습니다. 지금의 엠지세대들은 혼란에 빠졌습니다. 지금이 매수 적기인가? 영끌 해서라도 사보자. 아니야, 아니야. 좀 더 기다려보자. 더 빠질 거야. 라는 등의 반응을 보이고 있는데요. 과연 앞으로의 전망은 어떻게 될까요? 지금의 하락세가 계속 이어질까요? 정말로 집을 필요로 하는 사람들이 차곡차곡 저축하며 내집 마련의 꿈을 가지며 살 수 있는 날이 오길 기대해봅니다.